안녕하세요. 시골을 사랑하는 촌박사 인사드립니다. 완전 100% 청정지역 아주 깨끗한 토지입니다. 2차선 같은 빵빵한 진입로를 사용하고 있어서 초보자분들 환영합니다. 소형 평수의 땅입니다. 구하기 힘들고 선호도 높은 그런 땅이고요. 전기, 수도, 배수로, 석축, 인터넷 모든 것 완비한 땅입니다. 뒷돈 단 1원도 안 들어가는 효자 같은 시골 땅입니다. 원주민 마을과 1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원주민들 얼굴 보기 힘든 토지고요. 저 촌박사가 100% 보장하는 저렴한 금액의 토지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좋은 매물, 저렴한 매물 엄선해서 올려드리는 시골 토지 전문 채널 촌박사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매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더불어서 좋아요, 알림 설정 전체로 꼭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예요. <laughs> 자, 시작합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토지가 아니야. 주위가 완전 청정지역 깨끗한 그 자체입니다. 축사도 없고 묘도 없고 철탑도 없고 시골에서 보기 드문 위치에 앉아있는 저렴한 땅입니다. 이 땅은 진입로가 완전 깡패입니다. 진입로가 완전 그냥 끝판 대장이에요. 시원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넓은 진입로를 사용하고 있는 땅이라서 초보 운전자분들, 운전 못하시는 분들 눈 감고 발로 운전하세요. 그래도 내 땅까지 싹 그냥 인도가 됩니다. 큰 장점입니다. 우리 땅은 수도, 전기, 배수로, 석축, 인터넷 뭐 오만 거 떼만 거 이딴 거 다 만들어놨어. 돈 들어가는 거 다 만들어놨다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분명히 얘기 드릴게요. 배보다 배꼽이 큰 경우가 허다합니다. 공사업자 잘못 만나면 그냥 쪽박 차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땅 신경 쓰지 마. 다 만들어놨어. 신경 쓸 거 없고 걱정할 거 없는 효자 같은 땅입니다. 원주민 마을과 아주 멀리 떨어진 곳, 그런 곳에 앉아있는 땅이라서 원주민들 얼굴 볼 일 하나도 없는, 아예 없어요. 윗 마을에는 외지분들이 원주민보다 더 많이 사는 동네. 아, 이것도 큰 장점 아닐까 싶습니다. 외지분들이 선호하는 동네니까 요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 시간 관계상 이렇게 자랑을 길게 하지는 못해. 아, 지루하거든. 주의환경 봐주시고 현암이 경계 저렴한 가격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참고 기다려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잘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땅이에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외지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사이좋게 옹기종기 모여 사는 그런 마을에 이제 딱 메인 자리에 있는 우리 땅입니다.
자, 여기 잠깐만 설명시켜 드리면 여기 물을 잠깐 설명시켜 드릴게요. 풀무원에서 요 자리에 생수 공장을 지으려고 하다가 마을 사람들의 반대로 여기 공장이 무산됐습니다. 대기업에서 생수 공장을 지으려고 했던 그런 자리다. 그러니까 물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 양도 많고요. 물이 엄청 좋은 물이 콸콸콸콸 쏟아지는 그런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입로 보시면은 진입로 엄청 넓습니다. 진입로 엄청 넓고 운전 못하시는 초보자분들도 시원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멀리서 내려다 봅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땅이고요. 이렇게 나들목이 있습니다. 나들목에서 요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도로도 엄청 좋고요. 도로망도 좋고 요 산 뒤에 보면은 이 땅에서 한 3분 정도만 가면은 거기에 앞으로 고속도로 IC가 생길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개발 호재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우리 땅이고요. 요 부분 잠깐 설명시켜 드려야 되는데 요렇게 줄을 딱 쳐놨죠. 요렇게 줄 쳐놓은 거가 이게 우리 땅이에요. 여기 줄 쳐놓은 여기 안에 보면은 100년이 넘은 느티나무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느티나무를 베버리고 요렇게 석축을 하려 했는데 이 느티나무가 너무 좋아서 올라가서 여기 평상 펴놓을 수 있게끔 자리를 딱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내 땅에 100년 넘은 정원수를 하나 갖다 놨다. 이렇게 보시면 딱 맞는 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거 엄청 이 자리 탐나는 자리예요. 자, 요렇게 들어와서 우리 땅 경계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라고 보시면 되고요. 100년 넘은 느티나무가 있고 우리 땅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보면 여기가 우리 땅이고요. 요렇게 들어와서 요렇게 들어갑니다. 생산관리지역에 전 282평이고요. 앞에 진입로 있잖아요. 도로부지 14평. 그래서 296평입니다. 건축 가능하고 건폐율 20%, 용적률 80%, 바닥면적 56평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자, 현장으로 가실게요.
자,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볼 매물은 요 안에 있는 농막 단지 안에 있는 요 안에 있는 매물이고요. 자, 여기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넉넉합니다. 진짜 진입로 막 끝장납니다. 25도 뭐 출애라 뭐 이런 거 다 들어옵니다. 그렇게 넓은 진입로를 사용하고 있고, 자, 옆으로는 또랑도 이렇게 싹 흘러내려갑니다. 주위에 보면은 혐오시설이 없어요. 그러니까 깨끗한 곳이고요. 주위에 보면은 다 산이 있습니다. 산으로 이렇게 싹 둘러싸져 있는 깨끗한 청정지역에 앉아있는 그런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들어가는 진입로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요 안에 좀 지저분하죠. 저 위에 보면 잡석을 받아놨어요. 잡석 이래도 다시 다 깔아 드릴 거고, 요렇게 들어와서 우리 땅으로 지나갑니다. 자, 오늘 보실 매물은 요 매물이고요. 요 땅이고요. 자, 진입로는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저쪽으로 싹 들어가는 거고, 여기 측량이 다 돼 있습니다. 측량 돼 있죠? 측량 말뚝 보이시죠? 측량이 다 돼 있으니까 측량 말뚝 기준으로 석축을 다 쌓았으니까 뭐 이렇게 뭐 니 땅 내 땅 할 필요도 없고, 지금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사이좋게 사용하고 계시고, 여기 전원주택 단지의 메인이죠. 메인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여기 들어가면 진입로 6m 넓게 빼놨습니다. 6m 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넉넉한 진입로를 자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땅에 딱 들어왔습니다. 땅에 딱 들어오면은 마사토를 깔아놨죠. 마사토를 깔아놨으니까 농사 못 지시는 분들도 마사토 위에 딱 치면 뭐 다 잘 자라. 그리고 거름은 좀 뿌려야 되겠죠. 거름 좀 뿌리고 하면은 잘 자라는 그런 땅이고요. 전기, 수도, 뭐 배수로 이런 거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수고 없이 이런 거 다 할 수 있고요. 자, 뒤로 보시면은 요렇게 석축을 이렇게 쭉 해놨습니다. 흙 무너지지 말라고 석축 딱 해놨으니까 앞에도 석축, 뒤에도 석축, 그냥 석축으로 딱 마무리 다 지어놨죠. 그러니까 내 수고 하나도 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시원하게. 여기 오시는 분들이 다 좋아요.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사이좋게 모여가지고 주말에 오셔가지고 다 사용하고 있는 그런 땅이고, 자, 땅에 딱 올라가 봅니다. 땅에 딱 올라가 보면 마사토를 이렇게 깔끔하게 깔아놨잖아요. 그러니까 마사토가 받기도 힘들고요. 이렇게 마사토 깔아놓은 땅도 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두더기 이렇게 쌓아놨잖아요. 여기에 수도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수도 얼지 말라고 이렇게 수도를 넣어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살살살 파보면 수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수로도 이쪽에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다 만들어 놨죠. 그리고 요 땅에 또 중요한 게 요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나무가 있잖아요. 느티나무. 이 느티나무 큰 게 있어요. 이 느티나무 앞에가 우리 땅이라. 봐보세요. 여기 평상 놓으면 기가 막힙니다. 자, 올라갈 수 있게끔 계단을 딱 만들어 놨죠. 이렇게 계단 따라 이렇게 딱 올라갑니다. 계단 따라 딱 올라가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여기 나무 있죠. 큰 나무, 느티나무인데 요렇게가 우리 땅이에요. 여기 요 부분이 우리 땅인데 여기도 마사토 깔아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판판하게 해놨죠. 여기 평상자리입니다. 평상자리. 평상열에 딱 펴놓고 그늘 밑에서 이렇게 싹 사용할 수 있는, 자, 내려다 보면 이렇게 좋아요. 사람들이 다 좋은 분들이 오셨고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요렇게 다 만들어 놨는데 이런 가격 참 구하기 힘들죠. 다시 한번 설명시켜 드리면은 여기 오신 분들이 다 외지분이고 마을하고 멀리 떨어져 있고 가격 싸고 수도, 배수로, 뭐 석축 이런 거 다 해놨는데 이 가격이다. 엄청납니다. 자, 요렇게 여기 평상자리라고 했어요. 평상 놔두면 딱 평상자리다. 이 100년이 넘은 느티나무가 내 나무입니다. <laughs> 이 나무가 내 나무야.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가 보고. 좋죠? 자, 여기서는 뭐 시내하고도 가깝고요. 그리고 여기 뭐 주변에 좀 있으면은 고속도로 IC가 생겨요. 그래서 그것도 상당히 좋고요. 외지분들이 오셔가지고 다 사이좋게 사는 그런 마을에 있는 우리 땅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요렇게 좋다. 깔끔한 동네고요. 혐오시설 하나도 없는 그런 동네. 도로 넓게 물고 있어서 그거죠. 진출입하기 아주 편한 그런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촌박사였습니다. 좋은 땅은 촌박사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